포터 카고와 영업용 번호판을 혹시 저를 어떤 경로를 통해서 알게 되셨나요?
취소.
일을 찾다 보니까 유튜브를 봤어요.
예.
보는 중에 가장 믿음직 이쁘게 생겨서 <laughs> 그래서 찾아왔어요.
그 트럭에 이천만 원. 일체.
안녕하세요, 신화트럭 정영입니다.
이 차 한 대가 이천만 원이잖아요.
옆에 계신 사장님은 부부분이 어제 오셔서 이제 인천에서 이렇게 멀리 오셔가지고 포터 카고와 영업용 번호판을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이천만 원이니까 두 분 한 번, 한 번에 넣으니까. 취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부재 중인 관계로 최윤석 과장이 이렇게 거래를 했는데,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취소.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
인천에서 온 김정환이고요.
넘어요.
제이의 삶을
그래서
천 이천만 원이요?
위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와 연락은 하지 않고 이렇게 갑작스럽게 오셨는데 혹시 저를 어떤 경로를 통해서 알게 되셨나요?
네, 하진 않았어요. 일을 찾다 보니까 유튜브를 봤어요.
예.
보는 중에 가장 믿음직 이쁘게 생겨서 <laughs> 그래서 찾아왔어요.
그 트럭에 이천만 원. 일체.
그래서 사모님과 같이 오셨는데 지금 이 화물업을 제 이제 제 인생을 위해서 하신다고 하셨을 때 반대나 이런 부분은 없으셨나요?
아무래도 처음이니까 걱정은 되죠. 근데 막상 여기를 딱 들어와서 설명을 듣는데 남편도 남편이지만 저도 믿음이 가더라고요. 처음 보는 거고 처음 얘기 듣는 건데 이해가 갈 만큼 아주 그냥 말씀을 잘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덕분에 남편도 왔다 가더니 됐다. 어, 여기서 하자. 하루 만에 그냥 결정을 딱 해버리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저도 응원해주고 싶어요, 남편.
보통 부부분들이 하시면서 이제 보조석에 타셔서 큰 돈 벌이는
그 일 번 몇 번이고?
그걸 네,
아니지만 멀리 가실 경우 같이 동승하셔서 또 강아지와 함께
네,
네, 같이 일을 세
예,
예,
같이 다닐
활동하고
같이 할
거예요.
예.
거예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 옆에 있는 이제 최윤석 과장 일을 시작한 지는 오래된 친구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상담부터 거래까지 하면서 어떠셨나요?
잠깐만요. 사모님 됐죠?
친절하게 잘했어요.
너무 좋았어요.
두 번째로 잘생겼어.
아,
네.
<laughs>
최윤석 과장 어떠셨나요?
저도 어제 설명을 드리고 나서
이렇게 보자.
네.
어, 생각해보겠다고 말씀을 주신 다음에 바로 오늘 아침에 전화를 주시고 바로 오시겠다 하시니까 아, 저도 너무 좋은 마음으로 또 응원 드리고 싶고 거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죠.
뭐, 이천만
<laughs>
아마 지금 계약한 차가 분명히 이제 하시려는 분들이 몇 분 계셨었어요.
원이요. 그 늘려야 돼요. 아, 그냥 그 연체 처리할게요, 사모님.
그래서 중고차라는 특성상 내가 이제 선택을 해서 빨리 하시는 분이 어쨌든 선택권이 나한테 있기 때문에 제가 저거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이게 일억, 아, 여기서 일억 오천만 원으로, 예, 예. 몇, 몇, 몇 층이에요? 몇 층,
믿습니다.
그래서 뭐 행정 절차라든지 사후 처리 문제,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옆에 있는 최윤석 과장 통해서 이렇게 전달 받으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이제 제이의 인생을 위해서 이제 화물을 도전하신 사장입니다.
예, 예. 그 늘리려면 지금 송금하려면 이게 필요해요. 그 늘려야 되니까. 좀 됐죠?
앞으로 구독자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저희 신화트럭 많이 방문해 주실 것 같은데요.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신화트럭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국내 최초로 소모품까지 완벽하게 보장해드립니다.
중고화물차 에이에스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기준입니다. 신화트럭 화이팅!
신화트럭 화이팅!
이제 최종적으로 인천에서 오신 손님께서 배우자님과 이제 강아지 같이 와서 이십삼 년식 포터 차량과 영업용 번호판을 구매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은 이제 무리하지 않게 않는 선에서 이제 일을 하시면서 배우자님과 강아지와 이렇게 동승해서 여행 겸해서 슬슬 하신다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항상 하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또 이 화물차로 인해서 좀 좋은 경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도 저희 유튜브를 보고 이제 인천에서 두 분이 오셨어요. 부부분이신데 그 아마 차량 영상 보시고 이제 이 차를 직접 실물을 보시고 계약을 해주셨는데 이제 일 톤 카고와 영업용 번호판 이렇게 해서 두 분이 이제 시작을 하실 예정입니다. 이제 큰 돈의 욕심보다도 옆에 배우자님과 강아지가 같이 동승해서 전국 일주를 꼭꼭 누빌 예정이라고 하십니다. 좋은 이야기 많이 해주셨는데요. 항상 두 분 행복하시고 앞으로 하시는 일도 잘 되시고 항상 건강하고 웃음 잃지 않는 가족 이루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신화트럭 정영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화트럭으로 놀러오세요.